네, 황인범 선수 인터뷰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일 것 같은데 일단 그거부터 좀 소감을 얘기해 주세요.
저번에 대전 경기 왔을 때 뵌 것 같은데 뭐 오랜만에 경기로 또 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는데 늘 올 때마다 뭐 얼마 만에 오든 항상 집인 것 같은 느낌이 변함이 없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스타디움이 저는 개인적으로 대전 월드컵 경기장이라고 생각을 해서 멋진 경기장에서 또 좋은 모습을 2차전에 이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선수들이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멋진 경기장에서 감독님한테 첫 승을 안겨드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선수들끼리 좀 그런 얘기도 했나요? 감독님한테 승리 안겨드리고 싶다.
네, 뭐 일단 첫 경기를 앞두고도 주장인 흥민이 형이 그런 얘기를 해주셨었는데 뭐 아쉽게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오지 못했던 것 같아서 많이 선수들이 지금 승리에 굶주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분명히 첫 경기 때 팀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은데 내일 모레 있을 경기에서는 다들 준비를 잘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페루전에서 두 명의 미드필더를 쓰셨어요. 클린스만 감독님. 이수 감독님 세 명의 미드필더를 쓰셨는데 그렇게 미드필더 숫자 두 명의 미드필더를 쓸 때는 좀 변화가 어떤 점이 있을까요?
뭐 지난 3월에도 뭐 마찬가지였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가 페루전의 경기력이 좋지 않았었다라고 제 개인적으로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뭐 두 명의 미드필더가 서서라고는 생각하지 않고 있고요. 왜냐하면 3월에 또 결과를 뭐 승리를 가져오지는 못했었지만 두 경기에서 분명히 저희가 하고자 하는 축구들은 했다라고 개인적인 그런 느낌을 받았어가지고 지난 페루전이 두 명의 미드필더가 섰기 때문에 중원 장악력이 좀 부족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나 싶고 다만 저희가 수비를 할 때나 공격을 할 때나 중원 쪽에 포메이션은 뭐 4-4-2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조금 더 유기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좋은 공간들을 만들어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다음 경기에는 어떤 포메이션으로 나가게 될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어떤 선수가 나가게 될지도 잘 모르겠고 하지만 누가 나가든 어떤 포메이션으로 경기에 뛰게 되든 지난 경기에서 좋지 않았던 모습들을 보완하기 위한 그런 작업들이 많이 필요하고 있고 지금 이미 훈련 전에도 그런 미팅을 하고 와가지고 좋은 모습을 뭐 두 명의 미드필더가 됐든 세 명의 미드필더가 됐든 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홍현석 선수가 황인범 선수를 되게 좋아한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또 많이 했고, 지난 경기 끝나고서는 우리가 같이 뛰면서 진짜 감탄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반대로 한번 물어볼게요. 같이 뛰어보니까 지금 홍현석 선수가 그 포지션에서는 가장 큰 유망주 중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대표팀 고참으로서 좀 어떤 좀 평가를 좀 내리고 싶으신지.
대표팀 고참까지는 아닌 것 같지만 현석이는 이번에 처음 같이 훈련을 해보고 또 소집 전에 저희가 외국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들끼리 훈련을 할 때 처음 가까이서 보고 이렇게 인사 나누고 훈련도 같이 해보고 했었는데 워낙 가진 게 좋은 선수라는 거를 그 훈련 때부터 느꼈었고 또 저에 대해서 좋은 코멘트들을 남겨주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같이 경기를 해보고 훈련을 해보면 이 선수가 정말 좋은 선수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현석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대표팀에 이번에 처음 소집된 선수들도 많았었고 또 어린 친구들도 많은데 모두가 다 자기 장점들을 훈련장에서나 경기장에서 이제 가감없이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 저희가 어떻게 보면 나이로는 중간 역할이지만 어느덧 이제 특히 이번 소집된 선수들 중에 A매치 경기 수로 했을 때는 말씀하신 것처럼 고참 아닌 고참이 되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선수들이 장점들을 더 살릴 수 있게 자신 있게 할 수 있게 옆에서 도와줄 수 있게 해주는 게 저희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난 경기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음 경기 때는 좀 경험이 더 있는 선수들이 왜 경험이 있는지를 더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독님이 상당히 공격 지향적이신 감독님이 그걸 3월 달부터 이제 다 보여주시고 이번에도 그러려고 했는데 페루전에서 그게 잘 안 된 것 같은데 그게 어떻게 보면 인범 선수한테는 더 공격하고 연계하는 데 있어서 더 창의적이고 본인의 장점을 더 발휘할 수 있는 걸로 이어질 것 같은데 어떤?
네, 지난 경기 때는 이제 팀적으로도 분명히 부족한 점들이 너무 특히 전반전에 많았었고 개인적인 이야기를 제가 제 스스로 하자면 조금 지금까지 이제 최근에 계속 해왔던 경기력과는 조금 많이 갭이 있었다라는 거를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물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경기를 나선 지가 마지막 경기가 좀 오래돼가지고 경기력 감각적인 부분이 조금은 떨어져 있었던 게 제가 뛰면서도 이게 몸의 반응이 조금 늦다라는 거를 느끼면서 했었고 그 속에서도 분명히 그런 사소한 실수 같은 것들을 줄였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점이 조금 아쉽고, 그래서 이제 다음 경기에 만약에 기회가 주어진다면 분명히 이제 지난 경기를 통해서 경기 감각이 조금은 회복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믿음을 가지면서 또 가운데서 제가 경기 전에도 그렇고 경기 후에도 그렇고 감독님이나 코칭 스태프 선생님들께서 저한테 늘 하시는 말씀, 공수 연결고리지만 조금 더 템포를 빠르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저한테 항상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세밀하게 잘 가다듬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자, 하나만 지난번에 이제 대전 경기 보러 오셨을 때 우리 선수들 이적설이 되게 핫하다고 말씀하셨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모여있는 기간에 동료 선수들 이적설이 계속 나오고 뭐 지금 이번에 오지 못한 김민재 선수는 뭐 맨유, 파리 생제르맹, 뮌헨 이런 엄청난 팀들 얘기 거론되니까 선수들끼리도 와 뭐 이런 팀이 거론돼 그래서 되게 얘기들을 좀 하실 것 같긴 한데 어떠세요?
아니, 저희도 기사로 사실 보고, 민재야 여기 가냐, 강인아 여기 가냐, 이찬아 여기 가냐 이렇게 하는 거고, 저희도 사실 그거에 대해서 구체적인 얘기를 서로가 조심스러운 부분이다 보니까 구체적인 얘기를 깊게 하지는 못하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팀을 얼마나 빅클럽을 한국 선수들이 가느냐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저희 선수들이 가서 경기를 계속해서 나갈 수 있고 또 좋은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는 팀들로 그런 기회들을 찾아서 갈 거라고 믿고 있고, 또 한국 팬분들을 즐겁게 하기 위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선수들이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저도 이 선수들이 얼마나 좋은 팀으로 가서 더 멋진 활약을 보여줄지 개인적으로 팬 친구로서 형으로서 후배로서가 아니라 그냥 팬으로서 저도 많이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본인도 지난번보다 진척된 사항이 있나요? <laughs>
저요? 전혀 없고요. 저는 일단 열심히 제 위치에서 <laughs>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린다면, 그게 어느 곳이든 저는 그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현재 있는 소속팀 플러스 어느 팀에 됐든 제가 가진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곳이면 저는 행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